이번 영상에서는 플립에듀에서 영상을 업로드하고 학생들에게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 업로드 방법 안내입니다. 플립에듀 PC 화면에서 영플립 나만의 개념 영상 탭에 접속해주세요. 나만의 개념 영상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제목을 입력한 후 통과 기준을 설정해주세요. 통과 기준은 학생이 영상의 몇 퍼센트까지 봐야 통과하는지의 기준을 말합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고 추가 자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추가 내용 탭에 파일 첨부를 해주면 됩니다. 업로드할 영상이 2개 이상이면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 일괄 적용 버튼을 눌러 간편하게 제목 설정이 가능합니다. 영상 개수가 많으면 인코딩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어요. 다음은 업로드한 영상을 학생들에게 출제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공유를 원하는 영상을 체크 또는 클릭 후 출제를 클릭합니다. 다음 영상을 공유하고 싶은 기간과 통과 기준을 변경한 다음 학생 선택 후 출제를 클릭하면 공유가 완료됩니다.